저는 미래에 대한 생각 없이 어떻게든 되겠지 하면서 정말 신나게 놀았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현타가 오면서 아, 이렇게 살면 평생 내가 원하는 삶을 못 살겠구나 생각을 한 계기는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공장에서 일하다가 내 선배들과 직장 상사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작은 연봉이었지만 그마저도 회사에 충성하며 부당한 대우를 참고 견디고 있었는데도 정년까지 다닐 수 있다는 보장이 없었습니다. 그 후에 저는 고졸에 가진 것 없는 현재 상태를 타개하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이 무엇일까 정말 많은 고민을 하였습니다. 이때 고려했던 것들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무원 및 공기업 준비입니다. 실제로 그때 당시에 많은 주변 친구들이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었고 저도 구급 공무원과 기술직 공무원을 알아보았습니다. 학력 제한도 없었고 직업의 안정성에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 시절에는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게 당연한 수순인 것처럼 유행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된 계기가 직장 상사의 괴롭힘 때문이었는데 공무원은 폐쇄된 직장 문화로 직장 상사에게 잘 보여야 한다는 점이 저에게는 지긋지긋한 일이었고 급여 수준 또한 내 삶에 큰 변화는 없겠구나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영업 및 세일즈입니다. 이때쯤 주변에 영업하는 선배들이 많았습니다. 영업 분야 중에 가장 많은 것이 보험 영업과 휴대폰 영업이었습니다. 실제로 해당 영업으로 돈을 많이 버는 친구들도 많았습니다. 또한 부동산 관련하여 영업하는 형들도 있었는데 일단 수익이 굉장히 많아 보였기 때문에 저도 하고 싶었고 좋은 차, 좋은 시계 차고 다니는 선배들을 보면 정말 멋져 보였습니다. 그런데 소심한 저의 성격상 누구에게 부탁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직업이 나랑 맞지 않는구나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기술 습득 및 창업입니다. 이때 생각한 게 그냥 사람들을 잘 마주치지 않고 나 혼자만 잘해도 잘 먹고 잘 사는 직업이 무엇일까 이렇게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해 본 것이 기술을 배우자였습니다. 기술 중에서도 위험하고 어려울수록 돈을 많이 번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전기공사 중에서 전봇대 위에 올라가서 공사한다는 외선공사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위험한 일이지만 일당이 40만 원이 넘어간다는 소리를 듣고 하루에 40만 원이면 한 달 내내 일하면 1,000만 원이 넘네, 이런 생각에 외선 전공을 하고 싶었습니다. 네 번째, 전문 자격증 취득입니다. 인터넷에 좋은 직업에 대해서 검색하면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8대 전문직입니다. 변호사, 회계사, 변리사, 세무사, 감정평가사 등등 이런 전문 자격증을 취득해야지만 신분 상승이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록 고졸이지만 이런 자격증들도 취득해보고 싶었습니다. 8대 전문직 여러 분야의 책을 구입했고 한 번씩 읽어보았습니다. 일부 전문직은 실제로 강의도 들어보았습니다. 한번 시작하면 3년, 5년은 시간이 걸릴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많이 연구해 보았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로 고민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종합적인 고민을 하다가 기술을 배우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을 바탕으로 창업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공사기사부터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때 소방기술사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소방기술사는 8대 전문직은 아니지만 전문 자격증이었고 영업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고졸에 대한 차별도 없었고 급여도 적지 않았습니다. 영어, 한문 같은 과목이 필요 없다는 점도 저에게 매력적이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소방기술사가 되고 나서 제 삶은 크게 변화했습니다. 고졸이라고 차별하는 경우가 없는 소방기술사는 저에게 평생 먹고 살 수 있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소방기술사는 업무를 정말 최소화해도, 예를 들어 한 달에 한 번 출근을 해도 최소 월 400 전후의 월급여를 받습니다. 구체적으로 제가 소방기사가 되고 변화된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회사를 가도 높은 직급과 처우가 보장되었습니다. 유수의 대기업에서 취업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고졸인 제가 대학교에서 강의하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사업이나 프로젝트의 결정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표면적인 돈이나 활동보다 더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을 드리면, 기존에 고졸이었을 때 만날 수 있었던 사람들과 소방기술사인 지금 제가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달라집니다. 그러면서 나라는 사람 자체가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11년 차인 지금의 저는 고졸이었을 때 저와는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과연 기사로서 11년 지냈다면 경험할 수 있는 변화였을까요? 그동안 저는 정말 유명하고 대단한 사람들에게 속성 가회를 받는 느낌이었습니다. 여러 방면에서 성공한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함께 고민하다 보니 그 사람들의 지식과 지성이 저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들었습니다. 지나고 보니 신분 상승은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를 넘어 교양과 사고력을 쌓아가며 삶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흙수저이면서 고졸인 분들, 지금 현재 처해진 상황이 절망적으로 생각되시나요? 신분 상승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있으면 내 몸을 혹사하거나 내 목숨을 바칠 수 있다는 다짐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소방기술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소방기술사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현 시점에서 이 시험만큼 인생 역전 그 비슷한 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도 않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